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하루였다. 나는 서울에 있는 한 대학의 기숙사에 거주하고 있었고 종종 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곤 했다. 그날도 도서관에서 깊은 밤까지 이어진 공부 끝에 자정이 넘은 시각에야 기숙사로 돌아오게 되었다. 기숙사는 낡은 건물로 오래된 엘리베이터가 하나밖에 없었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피곤한 몸을 이끌고 엘리베이터에 탔다. 엘리베이터가 움직일 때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고 언제 고장날지 모르는 불안감이 엄습했다. 하지만 그 시간에 계단을 오르기엔 너무 피곤했기에 조용히 층수를 눌렀다. 엘리베이터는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2층을 지나 3층으로 향하던 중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덜컹거리더니 멈춰버렸다. 당황한 나는 여러 번 열림 버튼을 눌렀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겨울이었기에 엘리베이터 안은 점점 차가워져 갔다. 그렇게 몇 분이 지났을까. 갑자기 옆에 있던 승강기 비상 인터폰에서 기이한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분명 사람이 아닌 뭔가 이상한 소리였다. 처음엔 전기가 끊기면서 생긴 잡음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졌고 나는 차츰 그 내용이 또렷하게 들리기 시작했다. 살려줘. 여기서 나가고 싶어. 갑작스러운 목소리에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정말 누군가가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처럼 들렸던 것이다. 나는 몇 번이나 인터폰을 통해 저기요. 누구세요? 라고 물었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그때부터 나는 그 목소리의 출처가 정말 사람이 맞을까 하는 의문에 사로잡히기 시작했다. 인터폰에서 나왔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이어서 작은 울음소리로 변했다. 오들오들 떨리는 나의 손을 스스로 진정시키려 노력하며 불안한 마음으로 휴대폰을 꺼내어 시계를 확인했다. 시침과 분침은 1시 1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때맞춰 도착했다는 표시음과 함께 문이 열렸다. 급하게 엘리베이터에서 뛰쳐나와 복도를 지나 방으로 돌아왔다. 문을 걸어 잠그고 나서야 비로소 정신을 차릴 수 있었고 친구들에게 방금 겪은 일을 이야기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피곤함에 헛것을 들은 거라고 했지만 몇몇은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출몰한다는 괴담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절친한 친구 중 한 명은 특히 그러한 미신을 믿는 편이었고 기숙사 엘리베이터에서 과거에 자살 사건이 있었다는 소문을 날려주었다. 그 사건 이후로 시간을 특정할 수 없는 시간마다 그 엘리베이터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렸다는 것이었다. 사건 이후 나는 밤늦게까지 도서관에 남는 것을 자제하게 되었다. 어쩔 수 없이 늦어지더라도 걸어서 계단을 이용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날의 경험은 점차 희미해졌지만 그 목소리와 엘리베이터의 차가운 공기는 여전히 선명하게 남아있다. 어쩌면 그것은 단순한 기술적 오류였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기숙사에서 같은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가 더 많이 들리기 시작하면서 나는 그때의 일이 단순한 착각이 아니었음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 이후로 몇 년이 흘러 졸업하게 되었고 기숙사를 떠나 새로운 곳에 정착했지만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밤이 깊으면 가끔씩 떠오르곤 한다. 나처럼 늦은 밤 엘리베이터를 타는 누구에게도 혹시 모를 일을 주의하라고 간곡히 부탁하고 싶어진다.
당신이 탄 엘리베이터 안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혹시 다른 세상에서 온 누군가의 외침일지도 모르니까. 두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들이 떠돌아다니며 그중 일부는 어떤 공포 영화나 소설 못지않은 긴장감과 소름 끼치는 요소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을 하나 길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작은 시골 마을, 그곳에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다. 그 집은 수십 년 전부터 아무도 거주하지 않아서인지 잡초가 무성했고 벽은 금이 가고 창문은 깨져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 집을 피하는 듯했다. 몇몇 사람들은 그곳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하고 어떤 이들은 밤이 되면 희미한 빛이 새어나온다고 했다. 마을 어르신들은 그 집에 얽힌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며 절대 가까이 가지 말라고 젊은이들에게 경고하곤 했다. 이야기는 오래전 그 집에 살던 가족의 비극적인 사건에 관해 전해 내려왔다. 가족의 가장이었던 남자는 좋은 농부이자 성실한 가장이었지만 불행히도 대공황 때 모든 것을 잃었다. 절망감에 빠진 그는 점점 정신이 피폐해져 갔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가족을 모두 집에 가둔 채 큰 화재를 일으켰고 결국 그 화재로 인해 가족 전체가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다. 이후 그 집은 한동안 불타고 남은 재만을 간직한 채로 남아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일이 일어난 이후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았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 집은 점점 잊혀져 갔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젊은 대학생 몇 명이 그 집의 이야기를 인터넷에서 접하고 심령현상을 연구하겠다며 그 폐가를 찾아갔다. 그들이 그곳에 간 날은 잔뜩 흐린 가을 날이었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듯한 먹구름 아래 그들은 플래시라이트와 녹음 장비를 챙겨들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처음 들어갔을 땐 그저 오래된 집에서 나는 곰팡이 냄새와 삐걱거리는 마루 소리뿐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점점 이상한 기분에 사로잡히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조용한 집안에서 어디선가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기 시작했다. 참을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인 학생들은 원인을 찾기 위해 이방 저 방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러다 한 학생이 2층의 방에서 한 가지 특별한 것을 발견했다. 낡은 장롱 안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놓여 있었다. 그 가족이 아직 행복했던 시절의 모습이었다. 그러나 그 사진들 가운데 하나, 가족 전체가 찍힌 사진의 가장자리에는 분명 가족의 모습이 아닌 이질적인 형체가 촬영된 것이었다. 사람 형체를 닮았지만 얼굴이 흐릿했다. 마치 사진 속에서 그들을 응시하는 듯한 형상이었다. 그 사진을 본 순간 학생들 중 한 명이 갑자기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다. 그의 눈앞에 분명 무언가가 나타났고 자신을 향해 손을 뻗었다고 했다. 나머지 학생들이 그를 부축하고 급히 집을 빠져나왔다. 그들이 그 집에서 나왔을 때는 이미 어두운 밤이 깔려 있었다. 그들은 즉시 마을의 모텔로 향했고 그날 밤은 한 방에 모여 서로의 체온으로 공포를 달래야 했다. 이후 그들 중 몇몇은 원인을 알 수 없는 악몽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누군가는 이따금씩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를 듣곤 했다고 했다. 이 경험담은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졌고 많은 이들이 그 집을 찾았으나 모두 비슷한 경험을 하고는 그 이후로 두 번 다시 그곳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 폐가는 이제 마을의 전설이 되었고 사람들은 밤이 되면 결코 그 집 근처로 가지 않으려 한다. 누군가는 그 집의 땅 밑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원한이 서려 있다고 했고 누군가 그 집을 철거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그렇지만 여전히 그 집은 아무런 말도 없이 그저 그 자리에 서 있을 뿐이다. 세 번째 이야기, 대학교 3학년 여름방학이었어요. 저는 같은 학과 친구인 영수랑 철수랑 같이 해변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늘 바빠서 못 만났던 친구들이라 정말 기대가 컸어요. 둘 다 스릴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 여행 도중에 유명한 폐가에 한번 들러보자고 하더라고요. 그 폐가는 특별한 이유 없이 버려진 채 50년 동안 방치된 집이었어요. 소문에 따르면 주인이 갑자기 사라진 후 아무도 그 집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죠. 해변에서의 멋진 하루가 지나가고 해가 저물기 시작할 때쯤 우리는 폐가에 도착했어요. 주변은 온통 어둡고 큰 나무들이 폐가를 감싸고 있어서 음침한 분위기가 감돌았어요. 철수가 제안했죠. 아, 우리 셋이서 저기 들어가서 10분만 버텨보는 거 어때? 영수도 덩달아 신나서 동의했어요. 저도 약간 겁이 나긴 했지만 둘 다 흥이 난 모습에 그만 휩쓸려 그래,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대답해버렸죠. 우리는 손전등을 켜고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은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고 희미하긴 해도 벽에는 꽤나 멋진 그림들이 걸려 있었어요. 하지만 왠지 모르게 그 그림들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첫 번째 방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길고 좁은 복도를 따라 두 번째 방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문이 저절로 닫히더니 열리지 않았어요. 우리는 긴장했지만 문이 낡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애써 지나가려고 했어요. 그때였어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였어요. 어서 나가. 돌아보지 마. 처음에는 우리 셋 다 서로를 놀리려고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모두 같은 소리를 들었다는 걸 알고 나서는 상황이 심각해졌죠. 철수가 두려움에 떨며 말했다. 이건 진짜야. 이건 우리 잘못 온 거야. 우리 셋은 당황해서 방을 나가려고 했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영수가 큰 소리로 여기서 나가자 라며 문을 부수려고 시도했지만 문은 끄떡하지 않았어요. 그때 방 한 구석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보였어요. 그림자 같은 것이 점점 더 선명해지며 형체를 갖추기 시작하더니 마침내 사람의 모습이 되었어요. 마치 오래된 한복을 입은 여자처럼 보였어요. 그 여자는 우리를 응시하며 뚜벅뚜벅 다가왔어요. 움직이면 안 된다는 직감이 들어 우리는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어요. 여자가 가까이 다가오자 그 얼굴은 굶주림과 분노로 찌그러져 있었고 사람이라고 하기엔 너무 비정상적으로 뒤틀려 있었어요. 그녀가 우리에게 손을 뻗었을 때 철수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손전등을 꺼버렸어요. 어둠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고 힘겹게 문을 밀어붙였고 드디어 문이 열리자마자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밖에 나가서 보니 이미 새벽이었고 우리는 땀에 젖어 헐떡거리며 주위의 고요함 속에서 그제야 숨을 돌릴 수 있었어요. 아침 해가 떠오르자마자 우리는 마치 도망치듯 그곳을 빠져나왔어요. 그 후로 다시는 그런 모험을 즐기려 하지 않았어요. 알 수 없는 그 존재가 아직도 그 폐가에 남아있을지 아니면 우리를 따라오지 않았는지가 항상 마음에 걸렸죠. 하지만 확실한 건 그날 겪은 일들은 진실이라는 것뿐이었어요.